인사유명은 사람이 죽어도 그의 이름과 업적이 남는다는 의미를 지닙니다. 이는 특히 그 사람의 삶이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일에 헌신했을 때 사용되는 말로, 공적이나 도덕적 영향력이 후세에까지 긍정적으로 기억되는 경우를 말합니다. 이 사자성어는 중국 고전에서 유래한 것으로 고대 중국의 유학자들이 사용하였으며, 그 의미는 시대를 초월하여 여러 문화권에서도 존경받는 인물들에게 적용되어 왔습니다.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역사적인 인물로 이순신 장군은 조선시대의 명장 이순신은 한산도 대첩 등 수많은 해전에서 조선을 지키며 뛰어난 군사 전략과 지도력을 발휘했습니다. 그의 용맹과 헌신은 한국 역사뿐만 아니라 세계 해전 역사에서도 높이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순신 장군은 전사한 후에도 그의 명예와 업적은 충무공 동상, 이순신 기념관 등의 형태로 기리어지고 있으며 한국인에게 큰 자긍심이 원천이 되고 있습니다. 현대 인물로 마더 테레사는 마더 테레, 어, 인도 캘커타에서 가난하고 병든 이들을 위해 평생을 헌신하며 사랑과 자비의 삶을 실천했습니다. 그녀는 사망한 후에도 그녀의 이름과 정신은 마더 테레사 재단을 통해 계속되어 오늘날에도 전 세계적으로 높은 존경을 받고 있습니다. 그녀의 인도주의적 노력은 노벨 평화상 수상 등으로도 인정받았으며 사후에도 그 명성은 계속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 사자성어는 개인이 자신의 삶을 통해 남긴 긍정적인 영향이 죽음을 초월하여 오랫동안 기억될 수 있음을 강조합니다. 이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삶을 의미 있게 만들려는 노력을 계속하게 됩니다.